안녕하세요. 꿀항아리농장 이영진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 어, 귀족서리태 농사도 이제 막바지에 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 지금 수작업 선별을 하고 있는데, 에, 귀족서리태 타작을 마치고, 어, 기계 선별을 하고 얼기미로 쳐서, 어, 지금 수작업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수작업 선별을 한 콩은, 어, 주문 들어오는 대로, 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들, 어, 귀족서리태는, 어, 원래 맛이 좋아서, 어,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농사진 지가 한 십 년이 넘었는데 실제로는 귀족서리태 농사가 그 참 다른 서리태에 비해서 많이 어렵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는, 어, 귀족서리태의 그 장단점을, 어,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보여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어, 저도 수작업 선별하는 모습과, 어, 택배 포장 작업하는 모습, 어, 이것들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작업 선별하는 모습입니다. 덜 여문 콩과, 어, 아구 먹은 콩, 또 깨진 콩, 어, 이런 것들을 걸러내고 있습니다. 수작업 선별을 마치고, 어, 개근을 해서 이렇게 자, 자루에 담습니다. 저쪽에는, 어, 수작업 선별을 기다리고 있는, 어, 마대에 담겨 있는 콩이고요. 요, 요쪽에는, 어, 택배로 보내려면은 박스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자루에 담겨서, 어, 종이 박스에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소비자님들한테 전달하게 된, 됩니다. 지금 수작업 선별을 마친 콩은 주문하시는 대로, 어, 택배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필요하신 분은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꿀항아리 농장이었습니다.